아, 너무 재밌죠. 어머, 이번에 또 주술사야? 또 흉쟁이 없네. 아, 보자. 어, 사보부터 빠르게 할까요? 까쭈싸. 어머, 뭐야, 딱 빠르다.
저런. <laughs> 아니, 저를 찍고 가시길래 무서워서 썰었더니 캐것이네요.
어, 세상에. 오, 오, holy shit, holy shit.
이 정도면은 근데 애추님 달아봐도 될 것 같아요.
저 달아주세요.
자경단이라는 거잖아요.
자경단이라고요?
달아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터졌을 테고.
어? 애추, 애추님 자경이요?
아니요, 저 통골매요.
그쵸.
아, 아니, 뭐야.
지나치게 솔직한 사람.
아, 어차피 죽, 어차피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아무나 한 명 쭉 잡고 가자.
진짜 웃기네. 오늘도 당당한 애추 송골매였다. 아, 우리 애추상은 저렇게 당당한 게 매력이지.
자경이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누가 자경이에요?
진짜 웃겨 죽겠네.
족발님이요.
아, 캐가 없앴고 너무 좋... 송골을 없앴다? 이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clears throat> 이거 지금 버그 때문에 버그 때문에 그거잖아요. 벤트 안에 있는 사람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로 들어가면
죽으면 양말님, 해토 죽으면 양말님.
오케이, 나 죽으면 해토, 나 죽으면 해토. 아, 공수님님 미션하고 계시나 설마?
여기 피라미드인데 지혜님이 대놓고 써시는데.
지혜님?
음.
지혜님이요?
네?
네.
저요? 어? 이거 변장 있는 것 같아요.
위치가 어디시죠, 지금?
저는, 아니, 제가 피라미드에서 나오긴 했는데, 저는 그 물 따르는 미션하고 정원 쪽으로 내려간 거, 백구님이랑 선량한님 올라가시는 거 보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긴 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피라미드에서 나오긴 했는데, 제가 쓴 걸 보셨다고 하니까 저는 변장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변장이 나올 확률이 몇 퍼가 될까요?
어...
자, 살펴보면 두 명이 고정이고 <laughs> 변장술사가 나올 확률이 어...
어...
과연?
어... 직업을 한번
지혜님이 오릴 확률보다는 더 적은 것 같아요.
그쵸. 지혜님 혹시 직업을
네.
아...
저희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저는 탐정입니다.
아, 아유, 잘못 눌렀다. 죄송해요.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찍지 말라고요.
아, 잘못 눌렀어. 진짜 잘못
아, 저 진짜 탐정이고요. 그 변장 맞고요.
아, 진짜?
변, 진짜 변장이라서 그 백구님이랑 선량한님은 아니에요. 변장 술사.
그러면 호응님,
맞아요.
그러면은 콩순 가초
꾸니님, 당근님도 안 돼.
아니, 변장인 것 같아요.
꾸니도 안 돼요. 에? 음. 이제 와서?
꾸니, 호응, 양말도 안 돼요.
아, 저 탐정이에요.
아니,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변장이라고. <laughs> 봤다고.
아니에요. 꾸니, 호응, 양말은 좀 오래전에 봤어요.
어, 진짜네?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족발님, 일로 와봐요.
네. 왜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요, 일로.
이거 흉쟁.
왜요?
어? 꾸니님 왜, 왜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네, 왜요?
저희
네?
같이 저희 맞죠?
저 예. 예?
저희
아니요, 전 차원 여행자인데요?
아 그래요? 아, 아, 번, 아, 저, 번지 잘못 잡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이런 식으로 한번 호감작 해주고 가면 됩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호감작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거위가 왜 안 보일까? 나나나나나.
이게 제가 썬 게 아니고 터진 거예요.
예, 터진 걸로 봤는데 이제 백곰님이랑 같이 내려오시고 먼저 들어오셨는데 터지셨거든요.
방금.
그럼 이제 만나는 걸 백곰님이 보시지 않았을까요?
글쎄요.
어... 꾸니님?
어, 뭐야? 족발님, 호응님.
방금까지 만나고 조금 전에 백곰님이랑 저랑 지나쳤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능력자라고 한다면은 저는 안 되죠. 저는 움직이고 있었으니까.
네.
근데 이거 터진 거 확실해요? 저는 이거 설, 터진 거면 선량한님이 이거를 못 봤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방금 들어가셨거든요? 근데 어 이거
아, 일- 해토가 말할게요. 해토가 그 방부처실 위쪽에 그 관 여는 거를 하고 있었고 선량한님이 네. 방금 들어오셔서 아래쪽 미션 하러 이렇게 다가가셨고 그 전에 이제 족발님이랑 백곰님이랑 좀 거리를 두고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허공에서 족발님이 펑 하고 먼저 터지셨어요.
네. 어...
그 초능력자는 마주쳐야만 그 사람한테 빙의가 가능한 건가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전에 족발님이랑 마주쳤던 사람들 저랑 꾸니찡님 말고 또 누가 계시죠?
족발님이 말해줘야 되는데 족발님이 가셨네요.
맞아.
그 자기 자기 입으로 얘기 안 하지 않을까요?
네.
그 소환술 소환술 좀 하죠. <laughs> 족발님 일어나세요.
저는 제가 그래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백곰님이랑 같이
근데 호응님 설득 좋았습니다.
어.
설득해보려는 그 마음. 시도는 좋았습니다.
근데 그러면 저는 사실 꾸니찡님밖에 의심이 안 돼가지고 지금.
근데 저는 마지막까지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걸 누가 보셨을 거예요. 피라미드 안쪽에서.
음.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저는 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다면 호응님이란 말인데 호응님이 굳이 이게 아... 호응님, 자.
근데 저는 방금 백곰님이랑 마주치고 지나가가지고.
그러면 우리 외에 마주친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시간초가 안 되거든요?
왜냐면 저는 움직이고 있는 걸 가쪼님이 봤고 호응님은 움직이는 사람을 누가 봤나요?
초반에. 저는 백곰님이랑 지나쳤어요.
움직이세요?
백곰님이 족발님을 만나기 전에 저를 아, 오케이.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laughs> 아, 이거 목소리만 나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목소리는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리고 네.
그러면 초능력자면 그 사람한테도 제 목소리가 들리고 여기서도 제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잠깐만.
아.
저 우리 우리 둘 중에 하나 죽으면 선량님이고요. 안 움직이나? 움직인다. 움직인다.
콩순이님, 저 만약에 제가 죽으면은 콩순이님도 그거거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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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콩순이님도 저를 찍고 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일로 가요?
<laughs> 아니 누가 있나?
<laughs> 문을 안 닫아주니까 누군가가 메뚜기를 보고.
여기 방부 처리실 아래 거리인데요. 누가 썰고 가셨는데 콩순이님?
썰고 가신 거였어요?
내가 그냥 더 썰걸 그랬나? 하나 더 썰걸. 아이, 방금 그냥 망설이지 말고 썰걸.
콩님 아니면 콩순이님이 썰고 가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해토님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피라미드 안에 있었어요, 지금.
시체 위치가 어디죠?
방부 처리실 밑에 거리요.
어, 왜 기분 탓일까요? 제가 방금 마지막에 해토가 토에님을 봤는데 나 죽으면 호응이라고 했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지?
와우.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듣고 네, 그러고 지나갈 때 선량님이 저랑 마주쳐서 지나가서 저도 아, 나도 이거 말해야겠다 싶어서 나 죽으면 선량한 하고 말하자마자 바로 지금 신고가 된 거거든요.
목소리였어요?
음?
저는 어, 저 이번 판에 해토님 만났나요? 저 못 봤는데 해토님.
일단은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이럴 땐 가만히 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당근님 말씀으로는 터진 게 아니라 누가 썰고 갔다고 하셔가지고.
네.
썬 게 맞아요?
썬 거 맞아요.
그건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세히 못 봤어요, 그거를.
덩크인가요?
그러니까 썬 거는 봤는데.
형님, 그러면 터진지 썰린 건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형님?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형님. 그, 혹시 형님 그러면 그 자, 잠깐 시간이 없네. 방부처리실에 시체만 가만히 있었다는 거죠?
아니 아니요. 누가 썰고 가는 것까지 봤는데.
모션을 봤단 말이에요?
네, 네, 모션을.
전 어? 일단 들은 것을 일단은 실행은 했습니다. 혹시나 달리지 않더라도.
모션을 봤는데 그 색깔이 안 보일 수가 있을까?
해토가 토에님 미안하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해. 그럴 수도 있긴 해.
당근님 종치는 곳으로.
끝났다, 게임 끝났다. 아, 잠깐만. 불사보 해줘야 돼. 불사보 해줘야 돼. 오리들? 오리들 알지? 불사보 해줘야 돼요. 불사보? 오리들? 보자. 이게 어떻게
저 당근님, 당근님 찍고.
왜요?
야, 썹시다 어딨어? 거의, 거의 어디 갔어?
예.
아, Easy, easy, easy.
아니요, 끝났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쉽냐?
내 말을 살짝 바꾸셨어.
아, 오늘 쉽다.
농, 농락당하고 있었구만.
누가 썰고 갔다면서요? 근데 홍님, 콩순이는 칼이 없는데?